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한컴캠퍼스의 고미경 강사입니다. 홈화면에 요 Polish라는 어플이 음, 설치가 되어 있으시면 자, 터치해서 자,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자, 사진을 한번 터치를 해 주시고, 자, 이 상태에서 여기 위에 보면 내가 좌측에 뭐 사진 혹은 뭐 카메라 아니면 전체라고 되어 있는 걸 선택을 하셔서 이 중에서 내가 원하는 사진을 어, 직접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. 그 중에서 원하는 사진을 아무거나 또 선택을 해볼 건데, 자, 이번에 저는 인물 사진을 한번 이렇게 불러와 보도록 하겠어요. 효과로 들어오셔서 어, 배경으로 들어가 보시면, 자, 다양한 배경이 있죠. 이렇게. 우리 크리스마스니까 여러분. 요렇게. 그리고 요, 요 사람을 요런 식으로 손가락 두 개로 요런 식으로 조절해서 이렇게 만들면 되죠. 자, 뭐 이런, 아이고, 이건 프로예요. 프로 버전 말고, 어, 프로 버전 아닌 거. 여기 보면 얘가 이제 추천이고요. 얘는 뭐 기념, 환상적, 사랑 이야기, 인물 사진 이런 식으로 있어요. 그쵸? 이런 식으로. 얘를 이렇게 이, 이렇게 또 끌어야죠, 여러분. 이런 식으로. 끌어서 막 이런 데 막 글자 써주고 그러면 진짜 멋질 것 같아요. 그쵸? 이런 식으로. 얘를 또 왔다 갔다 이동할 수도 있는 거예요. 그쵸? 어, 멋진 효과 되게 많아요. 어? 이모티콘. 오. <laughs> 그쵸? 패션. 요런 거, 요런 거. 어? 요런 거, 요렇게 해서 사진 크기 양쪽으로 손가락을 벌려서 요런 식으로 여러분 잡지 효과 만들어졌잖아요. 어? 아, 이런 거 귀엽잖아요. 자, 여러분 제일 마음에 드시는 거, 요, 요것도 하나 저장해보죠. 되게 많아요, 여러분. 여행도 있고, 근데도 있고, 그쵸? 감사절. 음, 별게 다 있어요. 저는요, 아까 기념해서, 어, 우린 크리스마스니까, 어, 이제, 그쵸. 우리 성탄 배경으로, 어, 이런 식으로 성탄 배경 중에 저는 마음에 드는 걸 이런 식으로 좀 아, 귀여워요. 좋아요. 요런 거 해가지고 여기다가 글씨 뭐 기쁘고 행복한 성탄절 보내세요. 요런 식으로 누구누구 드림 해가지고 글자 넣으실 수도 있잖아요. 자, 여기 위에 보면은 지우개 같은 거 있죠. 지우개를 선택하면 어, 내가 요런 잘못 선택되어진 부분을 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지울 수 있는 방법도 있어요. 응. 자, X. 일단 저는 그냥 요대로. 요대로. 자, 체크. 만약에 한 김에 우리 여기 텍스트 한번 해볼까요? 요거 한번 해보자고요. 이거 우리 여기 조금 뒤에 있는데 여기 지금 텍스트라고 되어 있는 거 있죠. 요거 선택하면 글자 입력할 수 있어요. 음. 이런 식으로 저는 요 아이 이름을 넣어서 이렇게 입력해 보는 거예요. 자, 우측 위에 체크 해서 얘를 요렇게 올려보시면, 올려서 자, 여기 밑에 얘네들을 뭐 또 편집할 수 있는 게 있어요. 그쵸? 뭐 이렇게 다양하게 요, 요, 얘 같은 경우 이제 글꼴을 변경을 하는 건데, 밑에 플러스를 터치하면 우리 한국어를 가져올 수 있는데, 선택해서 무료로 잠금 해제, 광고를 뭐 봐야지만 시청, 얘는 광고를 봐야지만 요거를 할 수가 있대요, 여러분. 혹시 다운로드 받으실 분들은 광고를 여기 우측 상단에 몇 초 남았습니다. 자, X 사용 하면 얘가 이런 식으로 바뀌어요. 요렇게 늘려주시면. 자, 밑에 체크, 하단에 체크 눌러주시면, 자, 멋진 카드가 완성이 됐어요, 여러분. 자, 그러면 얘를 뭐 저장해보죠, 여러분. 저장. 오른쪽 위에 요 저장 버튼, 요 저장 버튼 터치하시면 자동으로 여러분 갤러리에 저장이 되고 광고가 나와요. 요 광고는 X 버튼 눌러서 저장해 주시고 다시 홈으로 돌아가셔서 다시 여러분들 편집해 주시면 돼요. 자, 여러분 고생하셨어요. 저는 지금까지 한컴캠퍼스의 고미경 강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